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월 이십삼일 화요 새벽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이전 찬송가는 삼백팔십삼 장, <clears throat> 환난과 핍박 중에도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이전 찬송가는 삼백팔십삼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찬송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며 죽어도 성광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신약성경 이십칠 페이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십칠 페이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이 원하는 삶을 사시나요? 예수님이 원하는 삶을 사시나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지부조화라는 심리학 용어가 있습니다. 인지부조화. 그러니까 인식하는 거하고 우리가 삶 속에서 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 조화롭지 않다라는 이런 표현인데요. 어, 사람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어, 일관적이지 않는 모습들, 그러니까 마음속으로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지혜와 지식으로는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지식적으로 경험적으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과 내 의지와 다르게 내 삶은 어, 내가 원하는 그런 좋은 방향이 아니라 내가 원하지 않는 게으르고 나태하고 죄악된 방향으로 흘러가는 나를 방치하는 것, 이런 것을 인지부조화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어, 돈이 행복의 조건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지만 어, 우리가 보통 어, 생각 속으로는 그래, 돈이 뭐 삶의 전부는 아니지 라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직장을 구하거나 어, 배우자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조건에서 어, 돈에 관한 것에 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민감하다라는 것은 내가 인식하는 것과 내 삶이 조화롭지 못하다라는 것이고요. 어, 설교를 들으면서도 어떤 분은 야, 이 설교 말씀 참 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너무너무 귀한 말씀이다라고 인식을 하는데 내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 들은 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의지나 노력이 부족한 것, 이런 것들이 우리 삶 속에서 인지부조화로 많이 다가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은 예수 믿는 음, 주의 자녀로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또 어떤 삶을 실제로 살아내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무슨 질문을 하시는가? 오늘 본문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어, 인식에 관해서 우리 주님께서 먼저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어, 내가 지금 이때까지 많은 어, 병자들을 치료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눈먼 자를 눈을 뜨게 하고 천국 복음을 전하고 여러 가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소개하는데 어, 사람들은 나를 어떤 사람으로 인지하고 있느냐, 인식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이 소문을 들어보니까 예수님이 이 더러는 세례요한, 어, 세례요한 같이 어, 에스엠파로서 경건하게 살려고 했던 사람이다 라고 예수님을 지칭하고 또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 세례요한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 어, 천국 어, 병거 타고 하나님 나라 어, 올라가셨던 그 엘리야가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어, 엘리야 시대의 복음을 다시 한번 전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예레미야, 어떤 분은 선지자 중에 하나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 누구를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인지하고 있는가? 그냥 내 인생을 어, 어쩔 수 없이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니까, 뭐 신앙도 가지면 더 좋다 그러니까, 자녀가 잘 된다 그러니까, 물질도 뭐 주신다 그러니까 그런 분으로, 어, 예를 들면 뭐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라 뭐 하늘에 있는 해나 달이나 아니면 뭐 나무나 이런 것으로 복을 비는 이런 대상과 전혀 다르지 않는 것으로 그냥 기복적인 신앙으로 예수님 하나님을 인지하는 사람들은 어, 그냥 복을 받는 통로가 예수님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메시아, 예수님을 보내주신다라는 것을 어, 인식적으로는 알고 있었지만 삶 속에서 과연 오겠냐, 예수님이 과연 메시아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이 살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도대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에 대해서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하느냐가 오늘 본문에서 아주 우리가 가장 중요한 신학적인 표현입니다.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어, 예수님께서는 어, 제자들에게 그러면 사람들은 나를 이렇게 인지하고 나를 그렇게 생각하고 선지자 정도로 어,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어, 그런 음, 위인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는데, 그러면 나랑 삼 년 동안 훈련받은 너희는 나를 어떻게 인지하고 있느냐, 어떻게 인식하고 있느냐라고 물어보았을 때에 어, 베드로가 아주 어, 은혜롭고 영광스럽고 어, 하나님의 에, 놀라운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어, 대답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주라는 것은 이 헬라어로 Kyrios, my Lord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주인인 우리 예수님은 그리스도, 크리스토스, 구원자, 메시아이시고 The Son of Living God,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이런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너 믿음 위에다가 반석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약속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이 반드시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인지하고 신앙으로 고백하는가, 믿음으로 고백하는가, 이것이 우리가 주의 성령이 임하는 교회로서의 모습, 어, 주님의 에, 개개인의 교회로서의 모습에서 아주 중요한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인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이 없는 사람들은 엄밀히 따져보면 어, 구원에 대한 확신과 구원에 대한 어, 이 증거를 찾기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라고 물었을 때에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시고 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어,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인지, 첫 번째 인지가 중요합니다. 인지의식. 그러니까 예수님을 어, 바르게 인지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사명을 어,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삼, 어, 우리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자, 예수님에 관해서 이제 바르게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아시고, 어, 제자들에게 예수님, 이 메시아 그리스도가 어떤 사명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할 것이라는 것을, 어, 구약에 많이 예언되었던 것을, 어, 종합해서 예수님의 삶으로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어, 제자들이 인지하는 것을 예수님은 삶으로 보여주시는 음, 것이죠. 그래서 사 년 동안 훈련을 잘 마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사람들이 원하는, 어, 이 갈릴리 지역이나 예루살렘 사람들이 원하는 로마를 몰아내고 예루살렘의 다윗처럼 왕이 되어서 이방 나라를 지배하는, 어, 그런 왕이 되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인자가 온 것은 섬기려 하는 것이죠. 섬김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 그러니까 나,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대속물로 구약의 희생양처럼, 어, 죄인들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다. 그래서 내가 예루살렘에 가면 대제사장들이나 종교 지도자들, 어, 제사장들이 양을 바쳐서 하나님께 속죄를 하는 것처럼 내가 그들의 손에 의해서 죽어가지고 하나님 손에 올려져서 너희 모든 죄가 용서받을 것이다 라는 엄청난 사명을 말씀해 주십니다.
자, 그랬을 때에 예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베드로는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자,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자, 이 부분이 이제 어, 인지 부작용에 관한 것인데요. 베드로가 분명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지, 알고는 있었죠. 그런데 그 삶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해주니까 이제 하나님의 그 뜻을 알지 못하니까 그 행동이 하나님의 일들을 돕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사명을 방해하고 막는 이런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보면 믿음이 있고 신앙이 있고 구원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인지 부작용처럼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지만 그 삶으로 살아낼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삶을 살 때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의롭고 옳다라고 착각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거죠. 오늘 본문의 베드로가 어, 자기는 의롭다, 예수님을 살려야 되겠다라는 그 의로움으로 시작했지만 그게 올바른 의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아닌 어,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감정으로 하는 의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명을 방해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붙들고라는 이 헬라어는 프로스라는 단어와 람바스라는 단어의 합성어인데요. 프로스, 예수님 옆으로 딱 가가지고 람바스, 람바노, 손으로 꽉 잡다. 그러니까 프로스 람바노라는 뜻은 예수님께 딱 가서 예수님 그러시면 안 됩니다라고 손을 꽉 잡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저는 베드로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과 예수님에 대해서 충분히 경험하고 알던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성령의 충만함이 아니었기 때문에 자기의 감정대로 이런 행동을 한 것이죠. 자, 그랬을 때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베드로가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간곡히 부탁하는 이 간절한 반응에 예수님이 갑자기 베드로를 탁 뚫어지게 쳐다보시면서 세 가지 꾸지람을 하십니다. 그 첫 번째는 베드로, 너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두 번째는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도다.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 우리가 삶을 사는데 너는 나의 걸림돌이야. 너는 나를 방해하는 사람이 하면, 하면 얼마나 마음이 상하겠습니까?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인간의 생각으로 하는 감정적인 인간이구나 라고 세 가지 꾸지람을 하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좀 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어떻게 하셨죠? 너무 충성되다. 너 잘됐다. 너 어떻게 이렇게 잘 인식했느냐, 깨달았느냐라고 했는데 그 인식과 다르게 행동이 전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들을 하고 있으니까 예수님께서는 어, 비록 네가 나를 누군지 인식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 말과 행동과 삶이 그 인식하는 것과 다른 삶을 살 때에는 사탄의 종노릇 하는 것이다. 사탄의 모습에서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예수님께서 꾸지람하시고 그 다음에 나를 넘어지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영광을 가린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가장 인정한 열두 사도 중에서 열두 제자 중에서 제일 뛰어나고 탁월하고 열심 있는 제자였는데 베드로가 이 말을 듣고 얼마나 큰 상처가 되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 인간의 감정과 상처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닫게 해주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때때로는 말씀을 듣다 보면 상처가 되기도 하고, 아, 목사님이 왜 나한테 이런 말씀을 해서 나에게 상처를 주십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이 상처가 여러분의 영혼을 회복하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에 멈춰있지 않고 바른 신앙의 길로 갈 수 있다면 여러분, 우리 목사님들을 통해서 아니면 주위에 있는 성도님들이나 목자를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이 찔림이 있다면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 주님을 따르는 삶이란 어떤 삶일까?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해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것이니라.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는 것은 뭐냐면 자기 부인에 관한 것입니다. Self denial. 뭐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어, 우리 스스로를 내가 이렇게 인식하고 이렇게 행동하는 것을 어, 부인하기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데 방해가 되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인식하고 제거해 나가는 것이 바로 자기 부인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내가 과거의 상처를 늘 안고 있다. 그럼 이 상처를 부인하고 아, 나 이제 이 상처는 버려버리고 주님 따라가야지. 또 어떤 사람은 늘 열등의식에 빠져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열등의식을 부인하고 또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고, 어떤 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과 배경, 지혜와 지식, 물질 이런 것들 때문에 늘, 어, 자기를 에, 얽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을 다 부인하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면 우리 주님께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어, 트루만 데이비스와 알렉산더 메드롤이라는 두 의학 박사님이 예수님의 사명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갈릴리 갈보리 언덕에서 고난당하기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그 순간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왜 그렇게 간절히 어, 땀방울이 핏방울로 바뀌는 이런 것을 혈한증이라고 하는데 의학적으로는 왜 그렇게까지 기도하셨을까를 유추해보면 어, 부족한 인간들, 늘 생각과 삶이 다른 열두 제자들, 앞으로 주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삶과 생각과 의지가 하나님께 쓰임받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셨던 거죠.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말씀 듣고 믿음을 깨닫고 어, 인식하는 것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그 깨달았던 것을 삶 속에 잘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한 베드로에게 주님이 칭찬하셨지만 그 삶 가운데에서 주님의 일을 방해할 때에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않게 하시고 깨닫고 알았던 것을 삶 속에서 주님의 마음으로 실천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